니가타의 최상급 술은 자연 속에서 자란 양질의 쌀과 맑은 물, 그리고 탁월한 장인 기술이 어우러져 만들어집니다. 니가타는 전국 굴지의 일본 사케 생산량을 자랑합니다. 아흔세 곳의 양조장이 각자 계승해온 역사와 기술로 훌륭한 명품술을 빚고 있습니다. 미리 예약을 하면 견학할 수 있는 양조장이 많습니다. 겨울에 술을 빚는 양조장이 많으며 그 제조 공정이나 장인들의 숙련된 기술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시음도 가능합니다. 갓 빚은 술이나 술탱크에서 직접 따라 마시는 술은 최고의 맛입니다. 니가타를 대표하는 청아하고 드라이한 맛 외에도 상큼한 맛과 단맛이 도는 것도 있어서 폭넓은 세대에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